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성남과의 원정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이게 3주 연속 평일 경기다 보니까 갈 수가 없어서 이제 오늘은 이제 편하게 저희 아부 친구들이랑 단체 관람하기로 했습니다. 장소는 이제 타노시라고 제가 한번 원정 팬 가이드 영상에서 한번 소개했던 곳이거든요. 이제 거기가 사장님께서 뭐 축구를 좋아하시기도 하고 항상 저희가 갈 때마다 경남FC 성적이 어떻냐, 웬만하면은 TV에 항상 축구를 틀어 놓으셔가지고 이제 거기서 관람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퇴근하고 가는 길이고, 지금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피곤한데 어쨌든 애들끼리 한번 같이 보기로 약속을 하기로 했고, 이번에 새로 들어온 이적생들이 조금 많이 기대가 돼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맛있게 밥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편하게 한번 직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네, 일단은 도착했고요. 오늘도 날씨가 좀 흐린데 경남 요쪽 지방은 비가 안 오거든요. 근데 지금 뭐 경기도권에는 비가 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원하러 가신 팬분들 보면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팬들이 응원하러 간 만큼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고 바로 가게 들어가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Hello.
형님한테 전하고 있어.
아 진짜?
카메라 들고 왔네?
나 이럴 줄 알았지.
그래 뭐 역시 센스쟁이.
그래서 도시락 왔다 이거.
자리 우리밖에 없나?
우리밖에 없어요. 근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전적 2무 4패 꼬라지 마라 진짜. 저희 비 오면 다 집니다.
어?
비 오면 다 져요. <laughs>
많이 왔네.
3명 들어왔어요. 나중에 더 오피셜 더 나올 거예요. 외국인.
우리나라 축구장 도움 없나?
돔은 없을 겁니다.
남은 사람 만들지 처음으로. 뭐.
아 지금 지붕도 없는 판이에요. 돔은 어떻게 만듭니까? 아씨 박동진이다. <laughs> 서울요.
편한데. 일본에 있더 나왔네.
네. Hi. Hi hi.
Hi hi. 나 혼자 술 먹게 생겼다.
있을걸? 입니다. 요런 식당입니다. 뭐 경기 끝나고 나면은 술 먹고 하는데 간혹 가다 이제 경남FC 팬들에서 많이 만나거든요. 오늘 다행히 저희밖에 없어서 재밌게 편하게 보면 될 것 같고, 아, 딱 좋네요. 단관하기. 바로 주워 먹어버리네.
아이씨, 후이지 새끼 존나 싫다. 그거네.
김민경 아니야?
김민경.
나는 탄인동. 나는 탄인동에 콜라 먹을까? 짠은 쳐줘야지 내가.
나도 콜라.
저도 콜라.
나 소주. 나 혼자 술을 마시게 생겼구만. 아니, 자기가 골라.
그러면 사이드 메뉴 이런 거 시키면 되지.
성남의 이정엽이 그 강원에서 골 넣고 운 사람?
이정엽?
네.
어.
아, 김민경 있었어요?
니 몰랐구나.
사진도 없다.
<laughs> 미친 게 없다.
사진 아니 약간 그것도 없더라. 웨이스도 없더라.
아, 진짜요?
아니 그거 면을 먹기엔 너무 힘들고 골뱅이 무침 먹자.
우리 애들 또 나오겠지. 로로하고 찍을 준비해라. 로로하고 다. 자, 전반전 시작입니다. 전반전 시작.
오늘 금마가 뭔데?
송민이요.
아니 알아볼리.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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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뛰었네. 45번.
돈 잘 벌고 있었네.
오늘은 둘이만.
이제 돈 잘 벌고 있다고.
한번 해봤는데 못하겠더라.
자기는 내가 잘못 가르쳤어. 이게 축구 룰부터 가르쳐야 돼. 오프사이드가 뭔지, 니어가 뭔지.
아, 그렇게 하다.
실수인데. 김영진 또 김영진이네.
또 김영진이 못 막았어요 이게.
아, 또 뺏기나.
아. 근데 감독님 좀 불쌍하다 이거 좀. <laughs> 근데 좀 불쌍하다 이거. 아, 감독님 죄송합니다.
뭘 사고 오셨나?
예.
올해 다 실수로 실점이 많아가지고.
근데 그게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 그 실력이다. 아, 김명진이다. 위험하다.
아, 뺏겼으면 뛰어라.
한 골 먹힌 소감.
할 말이 없는데.
넣은 소감.
어, 들어갔다. 박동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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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동진.
미친 게. 어제 들어갔노? 어제 들어갔노?
보지도 못했다.
들어갔노?
요번에 오나가 이었나?
네, 둘이서 어시한 같은데요?
예.
그렇지, 이거지.
박동진 이번에 좀 골 좀 많이 넣으면은 아마 우리랑 계약할 것 같아요.
어, 맞지. 임대니까. 예. 예. 아, 저희 지금 경기 보고 있어요. 어!
아, 김영진. 씨.
또 김영진이가. 아, 내가 한두 번이 아니야, 진짜.
김영진.
진짜 김영진이 한 박동진! 아, 와, 저걸 조양에서 골 넣었는데.
골. 아, 뭐 저래 때리. 니는 5회 가방권 준다. <laughs> 야, 미친 게.
박동진이, 아, 오늘 둘이 조합이 잘 맞네.
씨.
그러니까요.
아, 귀여워.
귀여워.
진짜 잘생겼다.
결핍 있어?
이준대, 근데 이준대 진짜 무슨 축신이 준비한 것 같다.
결핍 있어. 약간 눈매가 좀 올라간 게 보니까 맞지?
아,
불겠다. VR 보는 거 아이가? 보자.
수비수 왜 이렇게 불안해?
그가 지가 자빠진 것도 있다니깐요.
근데 저 상황이었으면은 지가 밀고 와서 골을 넣었을 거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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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됐다! 민서야! 아, 진짜.
저기 공짜할 수밖에 없다. 방금 그런 거 모르면
그니까요.
김병지 나갔다. <laughs> 김병지 나갔다. 자, 전반 소감.
전반 뭐 일단 박동진은 good! 아 수비진?
뭐 저 역시도 일단 이적생들, 처음 나온 이적생들 good. 뭐 수비수는 뭐 비가 오긴 하지만 많이 아쉽다. 다행히 그래도 매번 매번 실수하는 김현지 선수가 교체 아웃되면서 이제 뭐 안정감을 좀 찾지 않을까, 수비 안정감. 나는 아직까지 그 광주전의 기억을 잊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나 쟤 데리고 오고 싶다 했는데 데리고 오네.
저는 2018년 때부터 진짜 노래를 불렀습니다 진짜.
됐다! 김영아.
김영호.
자, 우리가 처음으로 역전골 넣었다.
역시나 족밥 싸움이 재밌다.
한잔해.
한 잔에 데뷔전에서 이어실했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세트피스 우리가 처음으로 두 골 넣었다. 박민서 투지를 보여주란 말이야. 박한비
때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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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라. 나이스.
나이스.
데뷔전 데뷔골. 또! 우와! 씨!
이곳이 대일의 나라입니까? 이곳이 대일의 나라입니까?
뭐고 진짜 왜 이렇게 잘하는데?
미친. 그래, 먼저 팬들이 생각해서라도 오늘 이겨라 진짜. 근데 얘 오늘 잘하잖아. 부천전 때 제보로 많이 올 것 같은데. 다른 의미라 설레는 댓글창 여긴데.
전부 다 신입생들이 다 했어요.
박한빈 왜라노? 맞나?
양이 있어요, 양이. 형님 엇가지 마십시오.
<laughs> 경남 팬들 화력 테스트 했는데 댓글 2개밖에 없어. <laughs> 제가 이제 새로운 이적생들 다 나왔는데 다들 활약을 하나씩 다 해주기 때문에 폰세카에 대한 기대도 엄청 큽니다.
저
어떻습니까?
졸라 잘해, 졸라 잘해. FC 온라인 할 사람 연락 주셈.
근데 웨이즈는 여기서 이제 활약 못해도 밥값 안 가, 이가.
이미 다 했어요.
진짜.
공차는 보면 안다 이거.
잡아라. 누워라.
저거 안전선수 바로 누워. 눕고 골반 한번 만지고.
저는
물 한번 마시고.
박한빈 빠따.
오, 아니 뭔데? 뭔데? 진짜 와, 씨, 아니 뭔데?
오늘 데뷔전 미쳤다.
아무도 들어갈 거 예상 못했다.
와.
와, 씨.
해라 박한빈.
박한빈 존나 사랑합니다.
진짜.
초면이지만 사랑합니다.
<laughs> 크리스는 나더라고, 크리스는 나더라고.
크리스는 진짜. <laughs> 감독님 힘내십시오. 그쪽이나 우리랑 뭐.
우리 이기면 순위 바뀌는 거잖아.
그쵸. 끝났다.
영수 thank you.
간만에 이겼습니다. 소감 한마디씩.
한빈 is my.
이제 진짜 믿을게요. 제발 오늘처럼만 해주세요.
사랑해요, 경남FC.
어쨌든 오늘 저희 뭐 이적생들 와서 첫 경기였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해서 좋았고, 이제 그 다음 부천전인데 부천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야, 성남 우리랑 똑같노. <laughs> 야, 벌 세우지 마라. 내 혼났다. 아, 웨이스 오늘 진짜 상남동 가도 된다. 진짜 상남동 가도 된다.
아, 이 대화네 대화.
사장님 덕분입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승리의 장소네.
아까 축구 선수 그런 거 수비 좀 빼라 하고.
저 잘 보죠? 네, 잘 먹습니다. 우리 엄마 그 와중에 카톡으로 4대1 대승 축하한다. 근데 그거 맞나 경남 이러면서. <laughs> 어머니 맞습니다.
우리 엄마도 맨날 오늘 이겼나?
아니 엄마들 특 할 말만 하시고 읽고 답 안 하심.
아, 맞아.
네, 저희는 오늘 이제 단가해서 4대1로 이겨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타노시 다음에도 제가 원정에 못 가면은 여기서 다 같이 밥을 먹고 할 거고, 다음에는 우리 경남FC 팬분들이랑 한번 해봅시다.
네, 좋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 어쨌든 오늘 이긴 소감 한마디씩 다시 한 번 더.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사랑해요.
FC 온라인 하실 분 연락 주세요.
달라. 다 다르다고.
갑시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대승을 했고요. 뭐 성남과의 경기에서 성남까지 멀리 원정을 갔는데 뭐 팬분들을 위해서 이겨주신 것 같아서 기쁘고, 뭐 어쨌든 뭐 다음 경기도 봐야 되고 다다음 경기도 봐야 되겠지만은 오늘 스타트가 너무 좋았다. 그리고 고생하신 감독님, 선수님, 그리고 무엇보다 비 오는데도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분들이 있어서 이겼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4대1로 이겼다는 소식을 전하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함께합니다. 모두 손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음악이 나오면 신나게 흔들어 주세요. 사다리를 타고 선물을 받.